와이파이.
Cheers.
와이파이.
맛있게 먹자.
와이파이.
음.
어, 다크서클. 많이, 많이, 많이 못 잤어요? 일찍 일어났어요.
오빠가 더 심각해. 할아버지야 그냥. 응?
왜 동영상이야? 얼마나 화장 잘, 화장 잘 되는지 확인하려고?
화장 잘 됐어.
아이라이너 이상한 건가?
아이라인?
아이라이너.
괜찮아.
똑같아?
이뻐. 그거 반짝반짝거리는 거 나오는 거.
반짝 반짝 반짝. 아직 깨진 않았어. 아직 자고 있어. 왜 이렇게 짖냐고. 왜 그래? 화장 확인. 이런 거 집에서 하면 되지. 이게 자는 거고.
응?
이거 이만 원.
배?
잘 안 나오게 해라.
나왔어.
왜, 왜 찍어, 그러면?
응?
네, 할머니 바지, 어?
할머니 바지?
할머니 자, 바지 입고 뭐 찍냐고.
<laughs> 할머니 바지 두 여자.
파리에서도 할머니들이 이런 바지 입어?
파리에서
우리 할머니 바지 입은, 입어본 적이 없어. 항상 치마였어. 아니면 드레스.
열심히 하고 있어요?
오빠보다 더 열심히 하고 있지? 네? 귀한 아들? 이제 별명 찾았다.
영어로. 한국말로 말해.
아, 오빠인 줄.
루, 루트보? 한국말로 얘기해.
역시.
이거는 오늘 게 아니야.
아. 놀라지 마. 엄마 지금 양념하는 김에 해놓는 거야. 이거 이따가 하나 먹어봐.
아니, 엄마 거?
와이파이.
Cheers.
와이파이.
맛있게 먹자.
와이파이.
다리가 다리가.
진짜 좋아해줘.
아니, 못생긴 거 아닌데 제가 잘생겼어. 어, 제가 잘생겼어. 오, 고양이 카리스마 있어, 좋아.
쟤는 개성 있게
고양이가 눈이 풀렸네. 어디 이러?
얘는 계기라니까 작으면
고양이가
얘는 고양이가
고양이가 아닌 것 같아.
썰미 하나 만들어야
근데 이제 염정아가 응? 뭐지? 하고 딱 나오더니 앞에 이제 제작진들 쫙 있잖아.
아, 눈 부었습니다.
<laughs> 한국식 명절
배불러.
보내는 거 어땠어요? 배불러요?
많이 배불러요.
<laughs>
계속 먹었어요.
불편한 자리였을 텐데.
세, 네 시에 취하는 거 처음이었어.
<laughs> 오후, 아, 오후 세네 시에?
막걸리로. 응.
불편한 자리였을 텐데 고생 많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